캐나다에서 십 대 소년이 퓨마의 습격을 당하는 일이 발생했는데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. 소년을 구한 건 바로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숲속 가족과 함께 산책 중이던 십 대 소년이 퓨마한테 습격을 당했다. 당시 소년은 성인 여성 두 명과 함께 걷고 있었는데 소년이 선두에 서자 나무에 숨어있던 퓨마가 소년을 덮친 것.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모두 당황한 이때 소년을 구한 건 바로 반려견이었다. 퓨마가 소년의 등과 가슴을 할퀴자 퓨마한테 달려든 보더콜리. 보더콜리는 퓨마 등 위에 올라타 퓨마를 저지했고 보호자들이 돌멩이와 나뭇가지를 던지며 소리를 지르자 놀란 퓨마는 산속으로 도망쳤다고 한다. 보더콜리 덕에 소년은 크게 다치진 않았는데 캐나다 산림관리 당국은 현장 조사를 벌인 뒤 해당 퓨마를 찾아 나선 것으로 알려졌다. 보더콜리는 가만히 있지 못해 언제나 바쁜 일 중독자로 알려져 있죠. 이처럼 활력이 넘치는 보더콜리의 성향이 자신의 주인을 구하는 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이는데 보더콜리 장하다 정말.